이번 시간에는 고등학교 2학년 3월 모의고사의 22번의 요지 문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20번에 있던 주장 문제와도 사실은 같은 맥락의 문제이기도 한데 요지니까 조금 편안하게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overrate라고 썼으니까 rate가 평가하다, overrate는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impact 영향을요. 근데 뭐에 대한 영향이냐면 새로운 기술들에 대한 영향입니다. New technologies. 그럼 새로운 기술에 대한 그 영향을 좀 지나치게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 in part 부분적으로는 because 왜 그러냐, 접속사 쓴 다음에 주어 동사 보이죠? 그러면 더 예전에 오래된 technologies 기술들이 have become absorbed. Absorbed라고 하는 게 이제 흡수하다라는 건데 지금 흡수되어지게 됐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어디로 흡수하게 되었냐면 into the furniture. furniture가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가 이제 가구인데 근데 일단 좀 해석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우리의 삶에 그 다음에 여기 furniture라는 단어가 가구 말고 뭐 설비, 설치 이런 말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음에 뭔가 좀 갖추어진 것 이런 표현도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의 삶에 뭔가 조금 다 갖추어지게 된 것, 이거 안으로 예전의 기술들이 흡수가 되어졌기 때문에 라는 겁니다. 자, 예전에 있던 그런 기존에 있던 기술이 이제 우리의 삶에서 완전히 그냥 일부로 흡수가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into the furniture라고 하는 표현은 그냥 하나의 일부분으로 라는 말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이제 furniture라는 단어가 가구라는 말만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이렇게 어떤 하나에 갖추어지게 된 것이라는 느낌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so as to 다음에 동사원형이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표현도 되지만 so as to라고 하는 게 뭐뭐 할 만큼이라는 표현도 되거든요. 그래서 뭐 할 만큼이냐? be almost 거의 invisible 보이지 않을 만큼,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자, 여기서 또 단어 하나 보일 만큼이 아니라 보이지 않을 만큼입니다. 자, 일단 내용을 한번 첫 문장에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우리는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영향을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분적으로는 뭐 때문에 그러냐면 그 예전에 오래된 기술들이 우리의 삶에 그런 일부분으로 into the furniture라고 하는 건 일부분으로 그렇게 absorbed, 흡수가 되어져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할 만큼? 거의 보이지 않게 될 만큼. 자, be동사 다음에 형용사 형태로 보어까지 등장을 했고요. invisible 단어 좀 체크할게요. 자, 그래 놓고 이제 take를 썼는데 이 take가 예를 들어보자 라는 표현이에요. 취해보자 라고 그랬으니까 the baby bottle이라고 하는 건 아기 젖병을 가리키는 거죠.
그럼 아기 젖병을 한번 take, 취해보자, 예를 들어보자 라는 겁니다. 자, here is 있습니다. 어떤 simple, 간단한 implement, 도구가 있습니다. implement란 단어가 시행, 실행이란 말도 사용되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도구란 말도 사용되니까 두 가지 좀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자, 간단한 도구가 있습니다. 어떤 도구냐라고 또 관계대명사로 설명을 하기를 has transformed, transform 이제 변형하다, 바꾸다라는 건데 그러면 변형을 해온, 바꿔온, fundamental 근본적인 인간의 experience 경험을 바꿔온. 근데 뭐를 위해서냐면 vast numbers of니까 광대하게 많은 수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그런 유아들과 그리고 mothers 엄마들의, 굉장히 많은 엄마들, 그 다음에 영유아들, 자, 이러한 사람들에게 대해서 근본적인 인간의 그런 경험을 transform 됐던, 바꿨던 그런 간단한 도구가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뭐냐면 젖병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it finds 그것은요, 찾았는데 장소를 놓으니까 자리를 못 찾았다라는 거예요. 자리를 못 잡았다라는 겁니다. 이 굉장한 역할을 한 건데도 불구하고 자리를 찾지는 못한다라는 건데 우리의 history 역사에서, 뭐의 역사? 기술의 역사에서. 자, 정리해보면 이 젖병이라고 하는 게 정말 많은 영유아들, 엄마들의 어떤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근본적인 어떤 경험을, experience를 바꿨거든요. 그런 간단한 도구이거든요. 근데 하지만 그것이 기술의 우리의 역사에서는 자리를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굉장한 거네. 이런 기술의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자동차 같은 이런 기술이면 굉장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만 이런 젖병 같은 건 정말 많은 영유아들 그리고 엄마들에 대한 인간적인 근본적 경험에 대한 것을 갖다가 바꿔줬는데도 불구하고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내용 이해되죠? 그러면서 이 기술은요, 이 젖병이라고 하는 기술은 might be thought of as 뭐뭐로서 생각되어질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쓰면서 우리 think of A as B라는 구문에서 뭐뭐로서 간주되어지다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러한 기술은 간주되어질지 모르는데 classic, 이 classic이라고 하는 게 고전적인 또는 전형적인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 기술은 전형적인 time shifting, 시간을 좀 바꿔주는 device, 기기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시간을 조절하는 그런 기기로서 간주가 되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because입니다. 그것이 enables 가능하게 하니까, 엄마들이 to exercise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니까. 저기 exercise라는 단어가 우리 뭐 연습하다, 운동하다 이런 말도 있지만 exercise가 exert라는 단어랑 같이 어떤 권한을 발휘하다 이런 표현으로 이제 발휘하다 이런 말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자, 단어 한번 좀 정리해 두시죠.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enabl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로 to 부정사를 꼭 쓰니까 자, 그러면 그것이 그 젖병이라고 하는 것이 엄마들로 하여금 더 많은 컨트롤, 통제를 발휘하도록 하는 걸 가능하게 해주기 때문에. 근데 over the timing, 시간에 관해서 뭐 하는 시간이냐면 feeding, 젖 먹이는 시간이죠. feeding, 먹이는 거니까 그 먹이는 것의 그 시간에 관해서 더 많은 통제를 발휘하도록 해주는 걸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전형적인 시간을 조절하는 그런 기기로서 간주가 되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자, 굉장한 기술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젖병을 통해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모유를 짜놔요. 그런 다음에 지금 당장 주는 게 아니라 이걸 좀 보관해 놨다가 그랬다가 아기가 배고플 때 막 주니까 시간에 관해서 뭐 하는 거죠? 좀 더 통제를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걸 가능하게 했겠죠. 자, 그 다음에 그것은 can also function, function이라는 단어가 이제 동사로 쓰이면서 또한 function이 기능하다라는 말로 사용되니까 또한 기능을 할 수 있는데 뭐 하기 위해서 기능을 할 수 있냐? To save time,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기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또 뒤에 이 bottle feeding이라고 쓰면서 이제 젖병 feeding, 먹이는 거니까 젖병 수유를 얘기할게요. 젖병 수유는 그 다음 단수니까 또 이제 s 붙여가지고 수일치 기억하시고 allow for라고 하는 게 허용하다라는 표현인데요. 허용하다. 근데 또 요것 또한 이제 목적어 다음에 뒤에 목적격 보어 형태로 이제 to 부정사를 쓰는 그런 구문을 또 취하니까 같이 좀 기억하시죠. 그냥 for를 뺀 다음에 allow만 써도 괜찮습니다. 그럼 젖병 수유가 allows for 허용을 해주는데 someone else 그 밖에 다른 사람이 to substitute for, 자, 이게 또 뭐뭐에 대해서 대체하는 거잖아요. 그럼 정리해보면 젖병 수유가 그 밖에 어떤 사람이, 그 밖에 다른 사람이 그 엄마의 시간을 대체를 하도록 하는 것을 허용을 해주기 때문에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그것은 또한 기능을 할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젖병에다가 모유를 담아놓고 엄마가 직접 먹이는 게 아니라 엄마는 딴 데 가요. 그런 다음에 그 밖에 다른 사람이 그 엄마의 시간을 대체를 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굉장한 기능을 갖고 있는 젖병이라고 하는 건데 potentially 잠재적으로, 잠재적으로 therefore 그러므로 따라서 그러므로 잠재적으로 그것은 가지고 있습니다. huge 엄청난 거대한 implications 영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뭐에 대한 영향을 갖고 있냐? For the management 관리인데 시간의 관리죠. 자, 지금 계속 언급을 했습니다. 시간에 대한 얘기들을 계속 했거든요. 자, 이 단어 또 빈칸 나올 수 있으니까 잘 좀 신경을 써주실게요. 그럼 시간에 대한 그런 관리를 위한 엄청난 영향을 갖고 있습니다. Everyday life, 일상의 삶에서.
그쵸? 그래서 시간적으로 꼭 엄마가 옆에서 애기랑 딱 붙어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엄마는 다른 일을 볼 수도 있고 다른 일을 보고 있는 동안에 젖병에 있는 걸 가지고 분유를 타든 모유를 모아서 이걸 가지고 아기를 먹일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이 또 대체해서 또 먹일 수도 있으니까 이런 일상의 삶에서 시간에 대한 관리에 대해서 엄청난 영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것은 entirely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뭐 되어지냐? overlooked 되어집니다. 자, 등장했던 단어죠. 간과되다라는 거예요. 자, 약간 좀 폄하된다는 거예요. 완전히 간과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In discussions, 토론에서는. 근데 뭐의 토론이냐? High speed society. 그래서 빠른 속도의 사회죠. High speed니까 빠른 속도의 사회의 그런 어떤 토론에서는 완전히 전적으로 entirely하게 간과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중요한 어떤 기술적인 거 이런 것들로 취급이 되고 있지 않다라는 건데, 자, 요지를 한번 찾아보면 새로운 기술에 비해서 기존 기술의 영향력이 간과되고 있다라는 것으로 답은 2번을 쉽게 찾아볼 수 있겠고요. 젖병이라고 하는 하나의 그런 예를 들어가지고 새로운 기술에 비해 옛날 기존 기술의 그 영향력이 조금 과소평가되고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 지문에서는 조금 단어 단어를 가지고 빈칸으로 좀 문제를 출제할 수 있는 것들이 등장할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유념하시면서 복습 정리하시죠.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